어제 만루 어땠어요?
네.
만루 딱 그 상황에 올라간다는 거에.
별 생각 없었습니다.
진짜요?
네, 긴장은 안 됐고 이제 민석이 또 서울고잖아요.
그쵸.
서울고끼리 뭉쳐서 지켜줘야죠. 이제. 그 마음밖에 없었어요. 만루란 것도 없고 그냥 타자 이제 한 타자 한 타자 잡으려고 했죠.
사실 거기서 막지 못했다면 경기가 엄청 힘들었을 수도 있는 건데.
네, 저는 뭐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또 막아서가 아니라 또 타자들이 잘 칠 운명이었고 저 다음 던지는 투수들이 잘 던질 운명이었고 다들 잘하기 때문에 이겼다고 생각합니다. 저 때문에 이긴 건 아니고 다들 잘해서 이겼다고 생각합니다.
민석 선수가 뭐 한마디 하던가요?
아, 형 감사합니다.
<laughs>
뭐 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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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래저래 거의 한 30분 얘기했던 것 같은데 네, 감사합니다부터 해갖고 쓰잘데기 없는 얘기까지 30분을 한 것 같습니다.
진짜요?
네, 서울고끼리는 또 이게 끈끈한 그런 게 있거든요. 아무도 다가오지 못하는 그런 게 있어요. 또 어쨌든 민석이 또 어제 너무 수고 많았고 또 민석이가 또 초반에 잘 던진 것 덕분에 또 이겼으니까 어제 결과 과정 신경 쓰지 말고 승승장구하길 바라겠습니다. 전화 잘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그럼 본인 요청 이런 거 왜 올리시는 거죠? 예?
아니, 그게 아니라 그래야 원래 스토리 잘 안 올리니까
예? 아,
그래야.
미담 이제 미담 해야죠. 그 의지 선배님. 예. 어제 저녁에 의지 선배님이랑 재환 선배님이랑 원준이 형이랑 NC 구창모 형이랑 형준이 형이랑 밥을 먹으러 갔는데 생일 케이크를 서프라이즈로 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그 조합이 되게 신기하다. 의지 선배님이랑
형준이 형이랑 의지 선배님이랑 친하잖아요. 근데 형준이 형이 저랑 고등학교 선배니까 이제 락커 와서 인사하길래 저도 형준이 형한테 인사했죠. 의지 선배님, 아 맞다, 너네 같은 학교지? 너도 와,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같이 밥 먹게 됐는데 이제 또 제 생일이라고 형준이 형이 또 케이크를 사왔더라고요. 형준이 형 고등학교 때부터 항상 야구도 잘하고 후배 잘 챙기는 주장이었습니다. 솔직히 다른 후배들한테 조금 까칠했는데 저한테는 진짜
나 한정
어, 진짜요?
예. 청소도 한 번 안 시키고 이제 다른 애들 청소하는데 저는 이제 청소 안 하고 빨래랑 본인 다 하고.
대체 어떤 매력으로 사로잡았길래.
저요?
원형진의 매력은?
매력은 <laughs> 빨리 말해보시죠.
예?
<laughs> 말해보시죠.
근데 저는 형들이 다 원래 다 좋아합니다.
형들이?
예.
왜 좋아하는 거예요, 형들?
예?
아니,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의 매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.
귀여워하시더라고요, 형준이 형이 저를.
아, 나 귀엽다.
귀여운 외모.
아, 이제 없습니다.
애교도 많고 나 귀엽다.
안 합니다, 이제.
어제 운 좋게 이겼는데 오늘도 이겨가지고 연승해가지고 집에 잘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하나, 둘, 셋!
그래.
좋다.
올라오시다.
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또 제가 안전하게 돌아가시고요. 본인의 쓰레기는 저희 마련되어 있는 쓰레기통에 꼭 버려주시면.
요즘 인태팀이 딱 중간 나이인데 너무 다 잘해주고 있어가지고.
뭐 어제도 얘기했지만 지금이라도 좀 도움이 돼야 되고 또 올해뿐만 아니라 또 내년도 있기 때문에 또 내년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또 저희가 더 잘해야지 또 후배들한테 또 뭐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, 예, 하는 거죠. 그 케이브 한번 찍어주세요. 케이브 아까 꺼져 하는 거 커팅 no cutting으로 꼭 내보내주세요. 꺼져.
수행 선수.
수행 선수는 해야 돼요.
그러니까 수행 선수 오늘은 해야 사실 이거 천천히 실으면서 할까요?
언덕이에요.
네?
언덕으로 가야 돼요. 그래도 연습 때 조금 더 실전처럼 조금 연습을 더 하다 보니까, 예, 그래도 연습 때 했던 게 이제 시합 때 조금 나왔던 것 같아요. 예.
어떠세요? 기분이?
근데 저도 놀라고 있긴 해요. 제가 지금 <laughs> 경기수랑 타수랑 비슷해가지고 조금 많이 걱정을 했는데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조금 잘 맞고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예.
오늘은 도루까지 성공을 하시고.
네, 그러게요. 오늘은 뭔가 다 잘 되긴 했네요, 나름. 네. 요즘 계속 그냥 자신은 있는 것 같아요. 네, 뭐 공수 주든 뭐 그냥 자신 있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 또 결과가 좋으니까 거기에서도 제가 또 자신감 더 생기는 것 같아서 좀 더 이렇게 결과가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, 뭐 항상 진짜 제가 못할 때가 진짜 많았는데, 네, 그래도 항상 응원해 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계속 힘을 얻어서, 네, 지금까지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진짜 포기하지 않았고 그래도 연습 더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.
네요.
빨리 보내드릴게요.
네. 아유, 네, 고생했습니다.
진짜 고생 많으셨어요.
아유, 피디님도 고생하셨죠.
요즘
뭐 늦게까지. 예? 네.
이런 말 해준 사람 처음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.
죄송합니다, 늦어서.
승리 투수!
아닙니다.
동점에서 올라갔을 때 이 상황 잘 넘기면은 원래 위기 뒤 찬스가 오는 게 또 야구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걸 막으면 좀 다음에 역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힘내서 던졌는데 또 선배님들 형들이 역전해 주셔가지고 승리투수 <laughs> 운 좋게 하게 돼서 좋은 것 같고, 로그가 했으면은 바랬는데 아쉬웠던 것 같고 팀에 승리하는데 보탬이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러 번 그렇게 많이 실수를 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잘 그런 게 됐던 것 같고, 이 타자 내보냈다고 경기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다음 타자에 더 집중해서 승부하려 했고, 또 다음 타자 때는 딱 밸런스가 좀 제가 중심이 빠르다 생각했는데 잘 그게 돼가지고 좋은 밸런스에서 던지니까 좋은 결과가 있었고, 울 선배님도 지금 공 좋다고 계속 그냥 들어오라 해주셔가지고 그냥 믿고 밑에 보고 던졌는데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창원까지 와주셔가지고 큰 목소리로 응원해 주셔가지고 저희 선수단도 많은 힘이 됐던 것 같고, 이제 시즌 몇 경기 안 남았는데 남은 경기 저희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릴 테니까 열심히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, 저희도 더 열심히 준비해서 잠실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최강 두산, 두산 베어스.